주일 사역을 위해 오전 6시쯤 집에서 출발을 합니다. 제가 오는 길이 참 아름다워요. 이 강변북로를 따라 쭉 오다 보면 여러 볼 것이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차 안에서 오늘 주어지는 사역 어떤 것이 있을까 이렇게 묵상을 하고, 묵상을 마친 다음에 다시 또 한강을 바라봅니다. 그러면 제가 달리는 그 도로 옆에 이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시간을 보니까 6시예요. 지금이야 6시면 해가 뜨지만 겨울에는 어두컴컴할 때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수십 명이 그 시간에 자전거를 타고 본인들이 가고 싶은 곳으로 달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좀 지나다 보면 유원지가 나와요. 그 유원지 보면 사람들이 수십 명이 모여서 함께 야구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이요, 보니까 한겨울에도 그렇게 모여있고 태양볕에도 그렇게 모여있고, 제가 오늘 설교를 마치고 돌아가도 아마 그 사람들은 아니겠지만 이 무더운 날씨에도 그 사람들이 야구를 아마 하고 있을 것입니다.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릴까요? 그 이유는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요, 그 무엇도 막을 수가 없어요. 저도 운동을 참 좋아합니다. 그 중에 특히 요즘 낚시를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낚시에 얼마나 좋아하냐면 이런 날씨에 강가에 나가가지고 제 살이 시뻘겋게 타들어가는 걸 보면서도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보면은 이렇게 이만한 참 돔을 잡는 줄 알겠어요. 기껏해야 손바닥만한 꺽지 하나 잡고 있는데 저희 아내는 항상 저한테 그래요. 그 무더위에 지루하지 않냐고. 전 절대 지루하지가 않아요. 세상에 이 낚시를 하면은 대여섯 시간이 어떻게 지나간지 한 5분 지나간 것 같아요. 낚시를 하다가 그 고기를 저는 다 풀어줍니다. 지금도 이 발바닥에 그 탄 자국이 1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안 지워져 있어요. 그만큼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은 어떻게든 하고 맙니다. 근데 이와 반대로 싫어하는 건 어떨까요? 제가 지친 몸으로 집에 도착합니다. 그럼 세 아들이 아빠 나랑 놀아줘, 밖에 나가서 놀자 막 이러면 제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의 예상을 절대로 빗나가지 않습니다. 이연우 목사는 피곤해, 다음에 나가자, 지금 밖이 너무 추워, 지금 밖이 너무 더워, 지금은 밥 먹을 시간이야, 지금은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절대로 나가면 안 돼, 이러면서 그들이 하고 싶은 걸 어떻게 해요? 어떻게든 막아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도망자의 인생을 살거나 아니면 개종을 하거나 아니면 숨 죽여 살아가야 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어떠한 일이 있었길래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죽음을 앞두고 죽음이 온다 할지라도 담대하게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제 앞에 지금 파리가 붙어 있어가지고 어떻게든 제가 설교하는 걸 방해하려고 하지만 막을 수 없죠. 네, 제가 순간 까먹었습니다. 갑자기 파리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3장부터 보셔야 돼요. 3장 이렇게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할 시간에 맞춰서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성전 미문에 40년 전부터 걷지 못하는 자가 있는 거예요. 그 자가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서 무언가 얻을까 싶어서 바라보고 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라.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 손을 잡고 이렇게 세웁니다. 그 자가 걷고 뛰며 함께 성전에 들어 올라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지켜봤어요. 왜냐하면 이 미문에 앉은 자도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40세가 되도록 걷지 못한 자가 어떻게 걷게 되었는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설교를 합니다. 우리의 경건과 우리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이름을 믿는 믿음이 이 사람을 낫게 한 것이다. 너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서 무지함으로 죽였지만 그러니 이제 회개하라. 그리고 죄사함 없다는 것을 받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에게 보내주실 것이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이며 사무엘 시절부터 이야기한 선지자며 모세 때에 나와 같은 선지자가 하나 일어날 것인데 그와 같이 말한 그 선지자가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다.
그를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셨고 부활하셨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4장이 이어집니다. 1절부터 3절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베드로와 요한이 종교 지도자들이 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그친 것이 아니에요. 계속 선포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들은 어떤 자들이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다고 했을 때 베드로는 저주하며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던 자들이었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 다 도망을 갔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고 있어요. 종교 지도자들이 들어와서 이들을 잡아 죽일지도 모르는데 그들에게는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묻습니다. 공회에 끌려갑니다. 공회에 끌려가면 삥 두릅니다. 죄인을 앞에 두고. 그리고 이들이 신문합니다. 무슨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너희가 가르치느냐? 예수님에게 전한, 예수님께 물은 질문과 똑같아요. 이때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오버랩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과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질문을 받고 있어요. 근데 부활을 목격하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떠난 자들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은 어떻게 해요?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무슨 권세로, 무슨 이름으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냐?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12절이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거기 있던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13절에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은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파했어요. 여러분, 이 담대함은요, 개인의 신념이나 개인의 철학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야 돼요. 이 담대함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여호수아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군대가 모세가 죽고 난 뒤에 두려움과 떨고 있었어요. 참 이상하죠. 모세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었단 말이에요. 이 모세가 적어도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세가 들고 있던 그 지팡이를 여호수아에게 건네주면서 화려하게 끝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느닷없이 모세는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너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려면 그들보다 강해야 된다. 그들보다 담대해야 된다. 그들보다 힘이 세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는 얘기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는데 그게 강하고 담대하라는 뜻이에요. 그런 걸 방해하는 요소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난공불락과 같은 여리고성 앞에서 할례를 행할 수가 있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바로 눈앞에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난공불락과 같은 여리고성을 쳐야 되는데, 세상에 어느 장군이 성경 외에는 그 전에 할례를 행하라고 할까요? 누구나 다 같이 어떻게 하겠어요? 무기를 갈고 닦아라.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근데 여호수아 군대는 할례를 행합니다. 이와 반대로 창세기는 어떻게 해요? 디나 사건 때 세겜과 하몰이 어떻게 합니까? 야곱 자식들이 시므온과 레위가 디나의 그 수치를 어떻게 해요? 그냥 가서 싸우기 힘드니까 어떻게 해요? 꾀를 부리잖아요. 너희들 할례 행하라. 할례 행하면 너희들과 함께 혼인하겠다. 근데 할례를 행하니까 어떻게 해요? 가서 죽여버리죠. 남성들에게도 고통이 있습니다. 우리 여성분들 출산의 고통이 있듯이 남성들에게 할례를 행하면 며칠 동안 정말 걸어다니지 못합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원한 게 그거예요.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면 네가 어딜 가든지 내 하나님 너와 함께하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가 형통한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한 뜻이 형통할 것이란 그 뜻이라고, 그 뜻으로 전하고 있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14절과 15절을 보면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병든 자가, 못 걷는 자가 일어섰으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뭐 비난할 게 없는 거예요. 근데 비난할 것도 없지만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인정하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이 사건을 보면서. 그러면서 제자들을 바깥으로 일단 나가 있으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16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참 아이러니하죠. 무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자 회개하며 3,000명, 5,000명이 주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알아야 할 종교 지도자들은 어찌할꼬 어찌할꼬가 아니라 저자들을 어떻게 할까? 참으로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목회를 하고 신학을 하다 보니까 정말 무서운 건 이단이 아니에요. 이단들은 티가 나잖아요. 근데 우리끼리도 저와 같은 부목사들도 저마다 목회의 신념이나 철학이나 그런 것이 조금씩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어떻게 돼요? 부딪힐 때가 있어요. 부딪혀서 싸울 때가 있어요. 자신의 그 쳐놓은 그 벽을 넘질 못하죠. 제가 쉽게 얘기하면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하잖아요. 신학을 오래 막 30년, 40년 하신 분들이 아니라 막 한 학기 하신 분들 있죠. 중간에 다니다 그만두시고 이런 분들이 더 무서워요. 마치 신학을 다 아는 것처럼. 종교 지도자들 마치 이와 같은 거예요. 자신들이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이라는 그 울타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장 곳곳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제자들을 위협하고 가두고 또 위협하고 경고하고 이런 말씀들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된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모든 것들을 이겨냈을까요? 이겨낼 수 있었던 건 그들의 부활의 확신과 성령의 충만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다는 그 확신과 자신 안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은과 금이 없다는 것이 수치스럽지 않고 부끄러움이 아닌 사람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자본주의 시대에 은과 금이 없는 것을 수치로 여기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여기는 사람을 어떻게 이길 수가 있어요? 어떻게 죽음을 정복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이런 자들을 어떻게 이겨요? 이런 자들을 어떻게 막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부활의 확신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가는 제자들을 세상에 어떤 사람이 막을 수가 있을까요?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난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지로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어떻게 전했습니까? 유대인에게서 벗어나서 그리스도인이 됐어요, 사도 바울은. 그런데 유대인을 얻고자 유대인같이 되었어요. 율법에 흠없는 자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기 위해서 율법 아래에 있는 자와 같이 나아갔단 말이에요. 율법이 없는 자에게는 율법이 없는 자로 사도 바울이 나아갔단 말이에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한 사도 바울이 약한 자를 얻기 위해서는 약한 자가 되어서 그들에게 나아갔어요. 세 번 태장을 당하고 매를 맞고 헐벗고 굶주리고 이런 모든 고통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장애가 되었다고요? 아니요. 절대 막을 수가 없었어요. 사도 바울은 그러함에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000년 기독교 역사 동안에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한 대로 산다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한국교회는 80년대부터 2020년까지 30년에서 40년 사이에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었어요. 제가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이게 아이러니하다는 거예요. 기독교 2000년 역사 동안 잠깐 편한 적이 있었지만 대부분의 하는 사람들, 학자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말들은 기독교는 고난받았다는 거예요. 앞으로 1000년이 지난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기독교는 여전히 고난받는 종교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잠깐 이 정화 같은 안정기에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연우 목사가 온실 속에 컸다는 생각이 들어요. 고난받는 목회가 아니라, 핍박받는 목회가 아니라 시대를 잘 타고 나서 이미 잘 만들어진 교회, 이미 잘 갖춰진 한국 교회에 잠깐 이때 스치고 지나가는, 어떻게 보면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근데 이게 진정한 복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연약해요. 사역을 하다가 조금만 힘들면 누구 탓을 할까요? 당연히 저는 아니죠. 우리 성도님들이 안 도와주는 거야. 협력하지 않는 거야. 도와주지 않는 거야. 이렇게 핑계를 대죠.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무슨 사역을 더 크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 왜 안 하겠어요? 그런데요, 제가 코로나 시대에 사역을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 코로나 시대에 우리 마포교회 참 많은 사역했습니다. 많은 사역들을 했는데 그 중에 제게 잊혀지지 않는 사역이 뭐냐면 문고리 심방이에요. 문고리 심방이 뭐가 대단하겠어요? 저와 정영수 전도사님하고 양다운 목사님이 한 두세 줄 편지를 써요. 우리 권사님들이나 우리 집사님들에게. 그럼 편지를 담고 그 다음에 견과류 5개 넣고, 그 작년에 송구영신 예배 때 말씀카드 못 받았잖아요. 그거 넣고 집 앞에 가서 만나지 않고 그냥 문에 걸어놓고 오는 거예요. 누가 보면 이게 뭔 사역이 대단히 크겠냐 물어볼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만나지도 않고 가서 문에 걸어놓고 오고 그런 게 뭐가 이렇게 중요한 거야? 그냥 전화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사역의 감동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우리 권사님들이나 집사님 다 짜신 것 같아요. 다 같이 전화 걸어가지고 어떻게 그냥 가셨어요? 집에 들어오셔야죠. 너무 미안하잖아요. 어떻게 그래요? 막 다 그래요. 그리고 교회에서 만나면 똑같은 말을 해요. 다들 들어오셔야죠. 왜 그냥 가셨어요? 어떤 분은 전화 걸어서 계속 울어요. 저희들도 같이 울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목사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그러면서 셋이서 같이 그냥 또 차 안에서 짠해가지고 같이 또 우는 거예요. 얼마나 큰 감동을 받았는지, 때로는 식사 시간 때문에 우리 교역자 셋이서 바깥에서 식사할 때도 있어요. 그럼 서로를 많이 알아가요. 사실 뭐 교역자라고 해서 다 친하게 지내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시간을 통해서 정현수 선생님이 뭘 좋아하는지, 아, 우리 양당 목사님 결혼해가지고 딸을 낳았구나. 제가 알까요, 모를까요? 지금 농담하는 거예요. 아, 아이를 키우고 있구나. 뭘 좋아하는구나. 그래가지고 다른 사역도 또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들이 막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올라요. 문고리 심방이 끝났으니까 이제는 문지방 심방을 하고, 문지방 심방이 끝나면 안방 심방을 하자. 막 이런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고 있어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사역을 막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막는 것은 누군가에게 있고 외부에 있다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이에요.
기독교는 언제나 힘들었어요. 죄송한 얘기지만 나약해지지 마셔야 돼요. 너무 연약해졌어요. 조금만 힘들면 누구 탓하고, 조금만 힘들면 에이 그냥 다른 데 가지 뭐, 이런 제 자신을 보게 돼요. 탓할 것은 외부에 있지 않고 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베드로와 요한이 그 죽음 앞에서도, 그 경고 앞에서도, 그 위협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떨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어느 시대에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은 이렇게 부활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자들, 이런 증인들을 하나님께서 찾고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우리 성도님들은 증인이십니까? 아니면 종교 지도자들이십니까? 증인은요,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을 봅니다. 증인은요, 그런 말씀으로 건강하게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보고 들은 대로 교회를 세웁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이 보고 싶은 거와 자신이 듣고 싶은 걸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힘들게 합니다. 부디 우리 성도님들이 종교 지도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당시 예수 이단 십자가에 못 박혀 처형하면 끝나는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이때부터 폭발적으로 일어납니다. 누굴 통해서 일어나요? 분명한 부활의 확신과 성령으로 충만한 증인들을 통하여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역사 가운데는 애씀이 있고 수고가 있고 외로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난과 핍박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것도 아니고 피해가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하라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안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과 저가 어떻게 해요? 실력이 있으셔야 돼요. 연약하시면 안 됩니다. 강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 모든 것들을 끌어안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설교하면서 가장 힘들 때가 어느 때냐면 고난이 있는데 고난이 없는 설교를 전해야 될 때가 참 힘들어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 담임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고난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좋아하지 않지만 성경에는 분명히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고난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한다는 것이 사실 정말 힘들 때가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공감하기 조금 어려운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